오늘 아침 SNS를 열었습니다. 친구의 유럽 여행 사진이 보이더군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속엔 무엇이 스쳤나요? 좋겠다. 나는 언제? 왜 나만? 이 작은 생각 하나가 당신의 하루 전체를 무너뜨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10년을 불행하게 만든 범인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범인은 놀랍게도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김 대리는 매일 아침 비교로 시작합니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SNS를 엽니다. 대학 동기가 승진했다는 소식. 나보다 성적도 낮았는데. 회사 주차장. 동료의 새 수입차가 보입니다. 나는 10년 된 차인데. 엘리베이터 안. 후배가 명품 가방을 들고 있습니다. 저 월급으로 어떻게. 사무실 도착도 전에 이미 김 대리의 마음은 무너져 있습니다. 비교 3번. 행복도 -3. 점심시간. 동료들이 주말 이야기를 합니다. 제주도 다녀왔어요. 저희는 강원도 콘도. 전 그냥 집에. 김 대리는 입을 다뭅니다. 남들보다 초라해 보일까봐. 오후 3시. 부장님이 공지합니다. A팀 프로젝트 성공, 보너스 지급. 김 대리는 B팀입니다. 왜 우리 팀은? 퇴근 후 집으로 향합니다. 친구 단톡방에서 알림이 옵니다. 친구가 집을 샀답니다. 강남에. 김 대리는 핸드폰을 끕니다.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에선 계속 비교가 돌아갑니다. 잠들 때까지. 10년이 지났습니다. 김 대리는 이제 김 과장이 되었습니다. 연봉 5,500. 나쁘지 않습니다. 작은 아파트도 있습니다. 차도 있습니다. 가족도 건강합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잘 사는 편입니다. 하지만 김 과장은 불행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연봉 7천 받는 동기를 압니다. 그는 강남에 사는 친구를 압니다. 그는 외제차 타는 후배를 압니다. 10년간 꾸준히 비교했습니다. 10년간 꾸준히 불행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비교가 그를 가난하게 만들었습니다. 비교가 그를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박 대리 이야기입니다. 박 대리는 매년 1월 1일 특별한 의식을 합니다. 작년 일기를 펼칩니다. 2025년 1월 1일 연봉 4,500만 원, 체중 78kg, 영어 회화 거의 못함. 그리고 지금을 봅니다. 2026년 1월 1일 연봉 5천만 원, 10% 상승, 체중 73kg, 5kg 감량, 영어 회화 기초 가능. 박 대리는 미소 짓습니다. 나 성장했네. 박 대리는 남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오직 과거의 자신과 비교합니다. 그리고 늘 답은 같습니다. 작년보다 나아졌어. 박 대리의 하루는 다릅니다. 아침, 출근길 지하철에서 SNS를 봅니다. 친구의 유럽 여행 사진. 축하해. 댓글을 달고 핸드폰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나도 작년엔 여행 못 갔는데 올해는 제주도 다녀왔지. 나름 발전이야. 점심시간. 동료가 승진 이야기를 합니다. 축하해요. 진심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나도 2년 전엔 대리였는데 이젠 과장이야. 나름 성장이지. 박 대리는 비교합니다. 하지만 남이 아닌 과거의 자신과. 그리고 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늘 발전하고 있으니까. 재미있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김 과장과 박 과장. 둘의 연봉은 똑같습니다. 5,500만 원. 둘의 집 평수도 비슷합니다. 둘의 차 연식도 비슷합니다. 둘의 직급도 같습니다. 객관적 조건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런데 김 과장은 불행합니다. 박 과장은 행복합니다. 왜일까요? 김 과장은 7천 받는 사람과 비교합니다. 박 과장은 4천 받던 자신과 비교합니다. 김 과장은 강남 사는 사람과 비교합니다. 박 과장은 월세 살던 자신과 비교합니다. 똑같은 현실, 다른 비교 대상, 완전히 다른 감정. 비교 대상이 행복을 결정합니다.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학적 사실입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입니다. SNS 사용 시간이 하루 2시간 이상인 사람들, 우울증 발병률이 2배 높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남의 하이라이트를 봅니다.
유럽 여행, 승진, 새 차, 행복한 가족. 그리고 내 일상과 비교합니다. 출근, 야근, 월급날 통장, 평범한 주말. 남의 최고의 모습과 내 평균. 이건 공정한 게임이 아닙니다. 시어도어 루스벨트가 말했습니다. 비교는 기쁨의 도둑이다. 맞습니다. 비교는 당신이 가진 행복을 훔쳐갑니다. 비교는 당신의 감사를 훔쳐갑니다. 비교는 당신의 오늘을 훔쳐갑니다. 그리고 남는 건 불행뿐입니다. 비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과 비교하는 것. 그 결과는 열등감, 질투, 불행. 나보다 못한 사람과 비교하는 것. 그 결과는 우월감, 교만, 그리고 역시 불행. 왜 하향 비교도 불행할까요? 남을 깔보는 순간 당신의 인격이 낮아집니다. 우월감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곧 더 못한 사람을 찾게 됩니다. 결국 같은 함정입니다. 그럼 어떤 비교가 좋을까요? 시간 비교입니다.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 이것만이 건강한 비교입니다. 왜냐하면 유일하게 통제 가능한 비교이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의미 있는 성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이것만 하세요. 첫째, 성장 일기를 쓰세요. 매일 밤 세 줄만 쓰세요. 오늘 어제보다 나아진 점 3가지. 30분 일찍 일어났다. 보고서를 더 빨리 썼다. 화내지 않고 참았다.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둘째, 1년 전 나를 기억하세요. 매달 1일, 1년 전 사진을 보세요. 1년 전 일기를 읽으세요. 1년 전 통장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비교하세요. 나 많이 성장했네. 셋째, SNS를 조절하세요. 하루 30분 이하로 제한하세요. 비교 유발하는 계정은 unfollow 하세요. 대신 자기 성장 기록만 올리세요. 남을 의식하지 말고 나의 기록으로. 이것만 해도 삶이 달라집니다. 자, 이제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1년 전 당신과 지금 당신. 누가 더 나은가요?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연봉이 조금 올랐나요? 몸이 조금 건강해졌나요? 실력이 조금 늘었나요? 인간관계가 조금 나아졌나요? 하나라도 yes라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그건 끝없는 경주입니다.
이길 수 없는 게임입니다. 과거의 나와 비교하세요. 그건 확실한 승리입니다. 의미 있는 성장입니다. 비교 대상을 바꾸는 순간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남에서 나로. 이것 하나만 바꿔도 당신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밤 SNS를 보며 부러워하는 대신 1년 전 사진을 꺼내보세요. 그때의 당신과 지금의 당신을 비교해보세요. 얼마나 성장했는지, 얼마나 나아졌는지, 얼마나 강해졌는지, 그것만 봐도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남과 비교는 불행의 시작. 나와 비교는 행복의 시작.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10년 후, 당신이 가장 후회할 일은 무엇일까요? 연봉이 적었던 거? 집이 작았던 거? 차가 낡았던 거? 아닙니다. 남과 비교하며 행복할 수 있었던 오늘을 놓친 것. 그게 가장 큰 후회가 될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의 유일한 경쟁자는 어제의 당신입니다. 당신의 유일한 목표는 어제보다 나아지는 것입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